오늘은 스페인의 악명 높은 종교재판이 어떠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카톨릭 왕들 이사벨 여왕과 페르난도 2세 왕은 완전한 통합을 위해 피의 순수성 유지와 종교적 정통성을 추구했습니다. 이를 위해 그들은 종교재판을 실시하여 이교도들에게 고문을 가하게 됩니다. 만약 이교도들이 카톨릭으로 개종하지 않으면 이슬람교도든 유대교도든 모두 스페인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종교재판소는 종교적인 정통성의 강요뿐만 아니라 인종의 순수성을 확보하려는 의도도 있었습니다. 인종적으로 동일해야만 종교에 있어서도 완전한 일체감을 느낄 수 있다는 논리였지요. 이렇게 신앙의 순수성에 대한 집착과 함께 피의 순수성에 대한 집착이 바로 종교재판소라는 폭력적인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종교재판소의 역사는 13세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점점 늘어만 가는 이단에 맞서고 종교적 통일성을 유지하기 위해 종교재판소라는 제도를 만들게 됩니다. 종교재판에 회부된 사람은 자신의 이단 행위를 고백해야 했으며 그렇지 않을 경우 고문을 받게 되며 고문을 해도 말을 듣지 않으면 이단자로서 화형에 처해지기도 했습니다. 세비야 종교재판소는 스페인에서 공식적으로 1478년에 최초로 설립되었습니다. 종교재판소는 다른 사법재판소와는 독립적인 기관으로 운영되었고 유력한 가문이라도 피해갈 수가 없었습니다. 주로 허위로 가톨릭으로 개종한 유대인, 이슬람인이 재판 대상이었지만 무신론자나 신을 모독하는 자, 개신교 신자, 동성애자 등도 재판을 받았습니다. 종교재판이 악명 높았던 이유는 죄가 없어도 일단 감옥에 들어가면 죄를 고백할 때까지 고문을 계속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문을 받지 않기 위해 짓지 않은 죄를 지었다고 하는 경우도 많았죠. 종교재판에서 죽은 사람들은 그렇게 큰 죄를 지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가령 어떤 사제가 루터파 개신교 신자와 이야기를 몇 번 나누었다고 했을 때 누군가가 이 사실을 종교재판관에게 알리면 그 사제를 불러들여 캐묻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이단인지 아니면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사실 여부를 밝히는 것이 아니라 이단이 아님에도 이단이라고 고백해야 하는 아이러니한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결국 유죄의 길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비인권적인 종교재판을 국가에서 용인했던 이유는 종교재판에서 유죄를 선고받으면 재산이 국가에 압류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페인에서는 종교재판을 유대인들이나 지방 부자들의 재산을 빼앗아 국고를 채우는 방법으로 악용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종교재판은 사람들 사이에 공포와 불신을 조장하기도 했습니다. 일단 겁을 먹게 되면 사람들이 수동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왕이 쉽게 다스릴 수 있었죠. 종교재판은 권력을 가진 사람에 의해 법이 규정되고 형벌이 집행되었습니다. 법적 근거 없이 사람들을 죽이기도 했고 재판관의 재량으로 형벌을 결정하기도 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일단 죄인으로 지목되면 그는 그냥 죄인이 되어버리게 되는 거죠. 무고하게 피해를 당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어떠한 원칙 없이 권력자에 의해 심판을 받았으며 권력자의 마음에 들면 큰 죄를 지어도 사면을 받고 반대로 사소한 죄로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스페인에 여행 오시는 분들을 모시고 관광지를 다닐 때 유대인의 거리라는 곳들을 방문하게 됩니다. 이때 늘 드리는 말씀이 스페인의 잘못된 종교정책이 스페인의 발목을 잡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관용과 포용의 종교정책이 이루어졌다면 스페인은 로마와 같은 또 하나의 제국을 이루지 않았을까요? 오늘은 스페인의 악명 높은 종교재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